개코님? 왜요? 시간 없어요. 설치 먼저 하세요. 아 알아서 할게요. 시간 충분해요. 왓! <laughs> 미안 아, 요 아, 질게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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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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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럼 뛰어! 어? 아, 바다, 바다, 아, 바다, 바다, 아, 바다, 바다, 아, 바다, 바다, 아 바다, 바다, 빠따 빠따 아아 빠따 빠따 아 빠따 빠따 아 빠따 빠따 아아이크 설치 완료 이겼잖아 요구르트 한잔해아 개코야 시간 없어 설부터 해설하로 가잖아 오 거기서 설치가 돼? 어. 개코야 뭐코 그, 뭐, 하는 거야. 그, 야 그, 코 그, 고용, 그, 고용, 그, 고용. 그, 고용, 그, 고용. 그, 코 그, 뭐, 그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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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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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개코 장인이다. 이 백만 원 준비해라. 비비비비비비. 야, 잘 보고 배워. 이 야, 개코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이. 이게 뭐야 개코야? 윙맨 죽여. 윙맨 죽여. 이게 뭐야? 어, 나 진짜. 스킬로스킬로스킬로 스킬로, 스킬로. 이게 뭐야 개코야? 이게 뭐야? 어, 윙맨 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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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 영차 영차 자, 내가 영하면 차이야 그지 영차 영차 영차고 나발이고 진거 같은데요? 시간 충분해 충분해 자 캐리 간다 자 개코 이렇게 하는거야 잘봐 개코형 백만원 아까비 초딩이 놀려서 던질게요